오늘은 성령 강림 사건의 의미를 살펴보고 그리고 성령 받음의 의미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은 성령, 성령절입니다. 성령을 아주 강조한, 성령을 설명한 성경인데, 특별히 로마서 팔 장에서는 성령과 육체가 투쟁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를 않는, 굴복하지 않을 뿐이 아니라 굴복할 수도 할 수도 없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거죠. 육신의 생각을 내가 갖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법에 내가 굴복할 수가 없습니다. 육체는 죽음을 가져오고 그리고 성령은 생명을 가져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바울이 이 성령이 육체에 생명을 가져온다라는 이 말을 어디서 가져왔냐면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흙으로 만드셨어요. 인간의 형태는 있었지만 그냥 흙입니다. 흙. 생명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흙에다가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시니까 이 흙이 생명이 됐다고 해요. 흙이 생명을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오늘 성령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즉 우리 육신의 생각은 죽음뿐이고 우리 육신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도 없고 굴복할 수도 없지만, 그러나 우리 육신의 생각을 죽이고 우리 육신의 성령을 받으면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이 성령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바울은 실제로 이 육체가 굉장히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건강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몸이 약했어요. 늘 피곤하고 늘 지치고 힘들고 그랬어요. 그리고 삶 자체도 복음을 증거하다 보니까 막 곧 핍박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어요. 매를 맞고 육체가 너무너무 깨트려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실제로 사도 바울은 눈에, 아, 눈에 이제 안질이 있어가지고 눈에서 진물도 나고 아, 힘들었다고. 여러분 눈이 아프면요 머리가 아파요. 두통이 생깁니다. 이 눈과 눈이 또 피곤하면 눈만 아픈 것이 아니라 온몸이 다 아파요. 허리 아프죠. 어깨 아프죠.
다리 아프죠, 손 아프죠, 다 아파요. 입맛도 없어요. 연약한 그런 삶을 사도 바울이 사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누가 예를 들어서 누가 사도 바울한테 이제 질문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나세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 삶을 보면 어떻게, 어떻게, 어때요? 삶을 보면 몸도 아프지, 이게 몸이 건강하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몸이 아픈데 요즘 어떻게 지나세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이, 요즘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다고. 죽지 못해 삽니다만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죠? 몸이 아프면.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면서 나는 주님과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나는 끝까지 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기쁨, 십자가와 이 부활의 이 생명과 같은 이 말씀이 내가 여지껏 세웠던 나의 모든 학력, 모든 스펙들, 이 모든 것, 나의 지위, 나의 가문, 자, 나의 자랑스러움을 다 배설물처럼 버리겠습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이 기쁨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거예요. 즉, 이 사도 바울이 육체가 연약하고 힘들고 어렵고 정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와, 저 사람 정말 힘들게 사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사도 바울은 그 삶 속에 육체는 죽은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지만 그 속에 뭘 받았어요? 성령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으니까 생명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행복한 그런 삶을 고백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담대하게 증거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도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육체에 성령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 있는 삶을 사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권세를 받아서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승리, 승리로운 삶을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또 성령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무슨 영을 받았어요? 양자의 영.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양자의 영. 우리는 종, 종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은 거예요. 양자의 영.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즉 양자라는, 내가 하나님께 입양이 된 거예요. 아버지가 생긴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이 세상을 다 가지신 분이잖아요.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은 입양에 대해서는 오늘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주 젊은 소녀가 어디 잘못돼가지고 아기를 배요. 미혼모입니다. 결혼도 하지 않은 아기를 배요. 기를 수가 없어요. 집에서 난리가 났어요. 그때 할 수 없이 입양을 시키는 거예요. 애를 기울, 기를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입양을 보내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내용들이 오늘 우리가 말하는 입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당시의 입양은요, 양자이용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좀 달라요. 이 고대 시대, 이 시대에 부부가 아이를 낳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이 가족이 아이, 아기를 따뜻하게 보살피고 보호를 하는데요. 이 아이가 어느 나이가 되면요, 열두 살이 되면 성인 의식을 합니다. 아버지가 이제 이 아이는 우리 집안의 아들이, 내 아들입니다라는 그 예식을 하고, 의식을 하고, 의식을 해요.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이 나이가 되면 할례 의식을 합니다. 이 아들에게 할례 의식을 해요. 이 성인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문이 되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가문이죠. 하나님 이스라엘은 선민의식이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즉 아이가 일정한 나이가 돼서 할례를 받으면 이제 이스라엘이 정말 정통성 있는 가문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버지가 그 아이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런 어떻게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떨어져 사는 거예요. 외롭게 사는 거예요. 이 공동체에서 떨어지면 죽음입니다. 죽음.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예를 들어서 이 병이 한센씨 병이죠. 그런 병을 걸리면 공동체에서 떨어져요. 그러면은 저들은 생명이 아니라 죽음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성령을 받으면, 성령을 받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이 가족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전한 이 양자라는 의미는요, 이 당시에는 아주 엄청난 그 충격적인 발언이에요. 왜냐하면 이 글이 쓰여지기 한 백여 년 전에 로마 제국은, 로마 제국의 황제는 시저입니다. 줄리어 시저예요. 시저는요, 황제면서 신과 같은 존재예요. 세상을 전쟁으로 다 굴복을 시키고 이 다 정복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는 신이다. 근데 이 시저가 자식이 없어요. 그걸 암살의 위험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아들을 하나를 입양을 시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옥타비우스입니다. 옥타비우스. 자기 아들이 아닌데 이 옥타비우스를 자기 자녀로 입양을 했어요. 그래서 시저가 암살당하고 죽으니까 이 옥타비우스가 황제가 돼요. 그래서 이 이름을 바꾸는데 아우구스토스로 이름을 바꾼 거예요. 그리고 그가 이 화폐를 동전을 만들 주조를 했는데 그 주조 밑에 신의 아들, the son of divinity, 신의 아들이라는 그런, 자기는 신의 아들이라는 그 신이 누구예요? 시저, 황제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는 신아들이 아니라 양자로 입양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황제가 양자로 입양된 사람이에요. 당시에 이 황제들은 그렇게 자기 자식이 부족하고 또 그 자기 그 권력을 인계하기 위해서는 사람 아주 똑똑한 자기 후계자로 아주 정통성으로 잘 권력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 사람을 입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입양이라는 의미는 그런 의미예요. 권력을 이어내려갈 수 있고 가문의 전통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아들을 어떻게 자기 자식으로 입양을 시키는 것이 바로 입양이에요. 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는 이 청중들은 그 입양이라는 뜻이 바로 그런 의미라는 것을 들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그 입양이라는 의미가 얼마나 큰 은혜스러운 말이에요. 나는 지금 이렇게 무지렁이처럼 세상에 권력도 없고 가난하고 또 병들고 지치고 힘든 그런 삶을 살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마치 당시에 그 황제의 아들로 입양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됐다. 긍지, 희망을 갖게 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믿습니까? 내가 성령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성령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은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심지어 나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존귀하게 세워주시어서 세상을 정복하고 이기게 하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로마는 이, 이 시저, 황제를, 황제를 통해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세계의 평화를 이룹니다. 그래서 팍스 로마라고, 팍스 로마. 이게 이 팍스, 이 팍스는 피스인데 이 로마의 평화는 바로 전쟁을 통해서 얻어집니다. 다 세상을, 이게 적을 다 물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적이 없어. 그러면 이제 평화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통해서 평화를 이루는 것이 팍스 로마입니다.
유월 달은 전쟁을 생각하는 달이죠. 이제 호국 보훈의 달이에요. 유월 일일 저는 현충일을, 현, 현충을, 국립현충을 가봤어요. 거기에 있는 호국 영령들에게 묵념을 하고 또 그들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이 호국 영령들이 나라를 지키려는 그 마음, 그 삶이 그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나라를 지키는 것, 평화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새기고 왔습니다. 이 오월달은 뭐 여러 가지 날이 많죠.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또 뭐 부부의 날까지도. 그래서 오월달은 무슨 달 하면 사람들이 다 오월달은 가정의 날, 가정의 달 이렇게. 근데 유월달은 무슨 달 하면 사람들이 글쎄 여름 뭐 이렇게 얘기해요. 유월달은 무슨 달이요? 호국 보훈의 달. 호국, 나라를 지키고 또 나라를 지킨 호국 영령들을 우리가 존경하는 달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유월 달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또 호국 영령들을 그들을 감사하는 그런 달로 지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성경은 육체는, 육체의 생각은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성령의 생각은, 성령을 받으면 우리에게 생명이 오고 평화가 온다고 그랬어요. 우리 한반도는 아직 전쟁 중입니다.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휴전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아직 전쟁 진행 중이에요. 이미 육십삼 년 전에 육이오 전쟁, 이 한반도 전쟁으로 엄청난 피해가 있었어요. 지금도 이 북한에는 핵을 개발한다는, 그래서 서울을 불바다로 뭐 이런 말을 아주 쉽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 미국에서 이 발표한 거 보니까 북한이 핵시설을 수일 내로 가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가동을 준비하면 수개월 내에 핵 우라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 무기를 두세 개를 금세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북쪽에는 그 강경, 강경파들이, 군부 세력들이 남쪽을 물바다로 만든다고 그런 말을 심심찮게 해댔죠. 근데 이에도 나, 나, 이 마설은 남쪽이나 미국에서도 뭐 매파라고 합니까? 강경파가 있어가지고 거기, 거기 그 원인, 그 핵을 쏠 수 있는, 미사일을 쏠 수 있는 그 곳을 공격하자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대북 군사작전을 검토했다고 해요. 북을 공격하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전쟁이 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미국은 십만 명이 넘는 사상자가 생기고요. 우리, 우리나라는 백만 명이 넘는 인명피해를 예상하고, 또 그것뿐이 아니라 인명뿐이 아니라 이 남쪽에는 핵 원자력 발전소가 있어요. 거기를 공격을 당하면 방사능 때문에 살아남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엄청난 피해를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화는 전쟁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맞대응해서 준비하는 걸 그렇지만은 이 무기를 점점 점점 이 개발을 해서 맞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외교적인 방법이나 평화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고 그리고 지혜와 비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마침 이 북측에서 유월 육일 현충일에 남북 회담 제의를 했어요. 얼마나 희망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십이일에 서울에서 장관급 회담을 하자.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또 어, 그러면 장관급 회담을 준비하기 위해서 실무층 회담을 개성에서 하자. 또 우리나라가 또 아니 판문점에서 하자. 어, 지금 이제 뭐 핑퐁으로 뭐 수시로 서로 이제 대화가 오가고 있어요. 앞으로 서울에서 이 장관급 회담을 통해서 이 땅의 평화가 평화의 시대가 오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한반도 해법에 대해서 이 안도현이라는 이 시인이 이런 시를 썼어요. 철길을 닮아가라 라는 그런 시를 썼는데 이게 참 이 해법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이 돼요. 시 내용을 소개를 하면요. 철길은 왜 하나가 아니고 둘일까? 길은 혼자서 떠나는 게 아니라는 뜻이다. 멀고 험한 길일수록 둘이서 함께 가야 한다는 뜻이다. 철길은 왜 앞서지도 뒤서지도 않고 나란히 가는가? 함께 길을 갈, 가게 될 때에는 대등하고 평등한 관계를 늘 유지해야 한다는 뜻이다. 토닥토닥 다투지 말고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말고 높낮이를 따지지 말고 가라는 뜻이다. 철길은 왜 서로 한 번도 만나지 않고 서로 닿지 못하는 거리를 두면서 가는가? 사랑한다는 것은 둘이 만나 하나가 되는 것이지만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둘 사이에 알맞은 거리가 필요하다는 뜻이다. 서로 등을 돌린 뒤에 생긴 모난 거리가 아니라 서로 그리워하는 둥근 거리 말이다. 철길을 따라 가보라. 철길은 절대로 구십 도 각도로 방향을 꺾지 않는다. 왼쪽과 오른쪽을 다 둘러본 후에 천천히 둥글게 커다랗게 원을 그리며 커브를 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도 그렇게 원만한 철길을 닮아가라.
이, 이 철길이라는 이 시가 이번에 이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 이 당국자들이 이 마음의 이 기본 그 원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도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평화는 전쟁이 아니라 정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정의로부터. 가난한 자들이 재판을 정당하게 해주고, 그리고 흙에 묻혀있는 이 천민의 삶을 바로 가려줍니다. 그래서 참된 메시아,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된 메시아가 올 것인데 이 참된 메시아는 억눌린 자를에게 복음을 전하고 찢긴 마음을 싸매주고 포로에게 해방을 알리고 옥에 갇힌 자들의 자유를 선포하고 슬퍼하는 모든 사람을 위로해 줄 것이다. 그랬어요. 이게 참된 평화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또 나사렛 회당에서 이 말씀을 직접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서를 직접 인용하면서 이 말씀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로마서 팔 장 이 말씀도 우리에게 이러한 평화를 말씀해 주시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이 절부터 십팔 절 사이 보니까 육체를 따르는 삶, 육체를 따르는 삶은 어떤 사람이냐? 그들에게는 죽음이 있다는 거예요. 육체를 따르는 삶은 전쟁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육체의 생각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전쟁과 같은 거예요. 너무 피곤하죠. 경쟁을 해야 되죠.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고 내가 이겨야죠. 다른 사람한테 내가 지면 나는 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육체의 생각으로는 죽음밖에 없어요. 전쟁과 같은 그런 삶이에요. 그런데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대비를 합니다. 십삼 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지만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고 그랬어요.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힘으로 육체의 악한 행실을 죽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육체의 생각을 죽이세요. 근데 내가 죽일 수가 없어요. 무엇으로? 성령으로 여러분의 육체의 생각을 죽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흙과 같은 존재가 되었지만은 예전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이제 성령을 받으면 육체의 성질을 죽이고 육체의 악한 생각을 죽이고 여러분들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부터 십사, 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면 어떻게 해요? 자녀이면 십칠 절에 보니까 또한 후사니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상속자면 하나님께로도 모든 것을 내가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능력도 받고 지혜도 받고 심지어 물질적인 것도 받는 거예요.
건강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승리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렇죠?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땅끝까지 가서라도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반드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안 이루어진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면 그런 권능을 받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죽는 것, 자멸적인 그 추구를 하는 것, 육신의 생각을 통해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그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헛된 시도로부터 구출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삼위일체의 하나님, 삼위일체. 근데 사람들은 이 삼위일체를 이 삼각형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끄트머리가 다 빼죽한 이 세, 세 변이 있는 삼각형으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기원 후 칠 세기, 팔 세기경에 다마쿠스, 다마스쿠스 요한이라는 사람이 이 삼각형이 아니라 둥글게 원, 그렇죠? 원이, 원을 세 개를 겹칩니다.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셋으로 겹치, 서클로 해석을 했어요. 날카로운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다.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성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애기들이 이 부모들과 함께 손을 잡고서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춤을 추는 것처럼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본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를 주셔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천국을 설명해 주시고 하나님의 둥근 원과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오늘 성령 받음의 의미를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둥근 원과 같은 사랑하는 그 마음, 마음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적인 입양자가 돼서 양자가 돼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갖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육체의 어떤 뭐 기능적인, 그래서 내가 뭐 이 지혜도 받고 내가 기술도 이루고 내가 뭐 공부도 열심히 해서 뭐 학위도 받고 해서 육체로 내가 갖고 있는 이 기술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전쟁을 통해서가 아니라 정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통해서 이 세상의 평화를 이루어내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평화를 이루는 것은 아까 철길에 대한 말씀하는 것처럼 천천히 둥글게 크게 원을 그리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세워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큰사랑교회는 매달 소그룹과 중그룹이라는 모임이 있어요. 이 모임은 교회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정의를, 정의를 세우기 위한 훈련, 훈련을 하는 그런 좋은 모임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앉혀놓고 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둘르시고 제자들이 발을 씻어주셨어요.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를, 이것을 통해서 이게 베드로가 그럽니다. 아, 어떻게 스승이 저 발을 씻어줍니까? 그랬더니 어, 이것을 하지 않으면 넌 나하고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그러면 제 몸도 씻어달라고, 머리도 씻어달라고 그래요. 다른 건 다 교육받았으니까 발만 씻으면 된다. 이게 예수님이 공동체의 전통이 된 거예요. 초대교회의 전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섬기는, 누구든지 높은 자는 그죠? 낮아지는 모습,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고 누구든지 대접을 받고자 하는 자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이것이 교회의 전통이 된 거예요. 우리 큰사랑교회도 소그룹과 중그룹을 전통을 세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전통을 잘 이루어서 서로 협력하고 교회 안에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시는 이 하나님이 본성과 같은 이 원으로 상징되는 이 사랑의 관계를 만드시는 모임을 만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개별 인격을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친교하고 협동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녀의 권세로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 천국을 세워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성령을 받을 때에 이런 하나님의 신비가 밝혀지는 거예요. 성령 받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이 사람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뭐 후원도 하고 뭐 다른 사람 돕기도 해. 근데 내가 성령을 받지 못하면 이, 이, 이게 이루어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끝나는 거예요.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딴소리 하면 낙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 받으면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셔서 세상에 천국을 이루어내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큰사랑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여러분이 교회 생활에서도 여러분이 직장 생활, 학교 생활, 또 모든 여러분의 삶이 가운데에 평화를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시옵소서. 이 땅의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이루고 교회 안에서도 그리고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도 평화를 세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